안녕하세요. 케이짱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현재 약을 먹고 지금 막 눈을 떴는데, 어, 지금 방송을 시작해도 되지만, 어, 조금 더 좋은 컨디션으로 내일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렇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어, 이십, 이천오백 일 기념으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를 해놓고 있으니까, 어, 내일, 어, 이천오백 일 이벤트 참여해서 해주세요. 그러면, 어, 저랑은 금요일 내일 저녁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우리는 금요일날 만나요. 안녕. 프리한 식구 봤어요? 본 사람?